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구독자분들이 부탁하신 제품의 리뷰를 해보는 리뷰를 부탁해 시간입니다. 오늘 진행해볼 리뷰는 나는야 슈퍼체스님께서 보내주신 넨도로이드 비스마르크 카이 제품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제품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면은 발매는 2018년 10월, 가격은 7,800엔입니다. 일부 파츠 교환으로 츠바이, 드라이로 간이 환장이 가능한 상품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해당 캐릭터 비스마르크 카이 설명 보도록 하죠. 비스마르크급 전함 1번 함인 비스마르크의 개장 버전입니다. 옷의 무늬는 실제 함선에 도장된 발틱 스킴이라 불리는 흰색과 검은 띠를 이용한 크릭스마린의 특유의 얼룩 도장이라고 하네요. 자, 소개는 이렇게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제품 패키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넨도로이드 넘버 922번으로 나온 비스마르크 카이입니다. 제품 패키지 형태는 따로 특색이 있는 형태는 아닙니다. 전면부가 투명하게 되어 있어서 제품의 모습이 보이는 형태 비슷하게 되어 있고요. 다만 제품의 구성상 볼륨이 좀 크다 보니까 박스 자체가 좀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면적이 좌우 폭이 좀 약간 크게 잡혀 있고요. 두께 또한 통상적인 넨도로이드에 비하면 약간 두툼한 느낌에 가깝습니다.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다른 넨도로이드 제품에 비하면 박스 사이즈가 한 1.5배 가까이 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박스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내용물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넨도로이드 소체와 각종 이펙트 파츠, 교체형 얼굴 파츠, 무장들 이렇게 해서 구성들이 보여지고요. 단층 구성이 아니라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인 옵션 파츠들이 또 따로 구성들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베이스 파츠 또한 따로 구성들이 또 포장이 돼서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일단 제품의 볼륨이 상당히 컸던 만큼 소체 외에도 각종 옵션 파츠까지 포함해서 상당히 크게 나누어서 포장이 되어 있는 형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용물을 꺼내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럼 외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함대 콜렉션, 칸코레의 칸무스답게 거대한 장비를 등에 짊어지고 있는 형태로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겉으로 보이는 이 제품의 볼륨감은 상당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소체 자체는 다른 넨도로이드와 크게 차별화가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가지고 있는 장비의 볼륨이 전체 제품의 큰 사이즈를 또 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있죠. 배경이 되는 비스마르크 자체가 독일 전함이었던 만큼 일본 색깔이라기보다는 이제 독일 쪽에 이제 군인의 이미지를 좀 더 많이 부각한 인상을 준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쓰고 있는 이 모자의 형상이라든지 복장 자체도 원본의 일러스트에 비교했을 때 특징 포인트는 잘 살리고 있는 형상으로서 디자인들이 잡혀져 있네요.
비율 자체는 넨도로이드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좀 짧게 잡혀져 있는 구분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전반적인 의상에 대한 포인트별로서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가 있는 조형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모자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큼지막하게 넨도로이드 머리 사이즈에 맞춰서 구현이 되어 있고요. 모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별 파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분리가 가능합니다. 별도의 고정 기믹이 없이 그냥 머리 부분에 얹어 놓을 수 있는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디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제 넨도로이드 특유의 비율로 줄어들어서 상당히 의상 느낌이 원본과는 좀 살짝 다르게 느껴질 수가 있긴 합니다만, 비율만 달라졌을 뿐 의상의 포인트 디자인들은 다 충실하게 반영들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도색 같은 경우에는 딱히 눈에 띌 만큼 미스가 난 포인트도 별로 안 보이고요. 생각외로 깔끔하게 도장되어 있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죠. 장비하고 있는 이 무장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큰 볼륨을 자랑하고 있으면서도 기본적으로 가동할 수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커다란 암 부분은 이제 다 가동 조인트가 존재하기 때문에 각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반영할 수 있게끔 구성들이 되어 있고요. 포신 부분 역시도 개별적으로 다 가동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방향 전환과 포신 조절까지 해줌으로써 좀 더 세부적인 전투 장면이나 이런 것들을 연출할 수 있게끔 구성들이 되어 있죠. 다만 조금 만져봤을 때 의외였던 포인트라고 한다면 이 가동 암 부분 하단 쪽에 이쪽 같은 경우에는 끼우는데 상당히 좀 빡빡했습니다. 이게 스무스하게 들어가는 것보다 좀 빡빡하게 고정되는 게 튼튼하게 고정되는 측면에선 좋을 수가 있겠지만, 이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을 조금 더 넘어서 잘 안 들어간다고 해야 될까요? 네, 힘을 잘못 주면 부러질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많이 빡빡한 느낌을 주고 있고, 최대한 제품에 문제가 안 생길 정도로 적당히 조절해서 끼워 보려고 하니까 들어가기는 또 들어가는데 이게 또 조금만 움직이다 보면 또 금방 쏙 빠져나오는, 상당히 좀 약간 불안정한 고정 형태를 또 하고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쉽게 느껴집니다. 모든 제품이 그런 건지는 알 수가 없지만 위탁을 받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의 고정성이 좀 상당히 아쉽네요. 이게 양쪽 모두 다 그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조인트를 완전히 밀착해서 넣지를 못하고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들어가고 만 형태를 좀 취하고 있는 이유가 그러한 이유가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예 고정 자체를 등에다가 하면서 따로 이런 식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전시하는 입장에서도 약간 불편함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넨도로이드 치고는 볼륨감이 상당히 크게 느낄 수 있는 상품이라는 점은 또 한번 느낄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네요.
자, 다음으로는 구성 옵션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파츠가 상당히 다양하게 들어있는데요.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살펴볼 것은 교체형 얼굴 표정 파츠입니다. 기본 얼굴 표정 외에도 두 가지의 얼굴 표정 파츠가 추가 구성이 되어 있어서 교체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자를 이제 벗겨주시고 얼굴 헤드 파츠를 교체해 주는 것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구성들이 되어 있습니다. 얼굴 도색 같은 경우에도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 편이고요. 교체 가능한 얼굴 표정 두 종류 구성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보는 것은 이제 각종 포격에 관련되어 있는 이펙트 파츠입니다. 포신에다가 뭐 끼워서 연출할 수 있게끔 홈이 파여 있는 게 보여지고요. 발사되는 순간을 연출할 수 있는 이펙트 파츠들이 구성이 됩니다. 이 포신들 사이즈에 맞춰서 큰 거 4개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또 작은 사이즈로 또 2개씩 한 포 해가지고 이렇게 발사할 수 있는 것도 2개가 이렇게 구성들이 되어 있고, 별도 베이스 고정화를 할 수 있도록 해서 어뢰가 발사되는 것 같은데, 보통 이런 건 어뢰 발사 형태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러한 형태로 발사되는 느낌으로서 또 발사 이펙트 구성이 또 추가되어 있고요. 여기에 지금 소체에는 달아두지 않았지만 소체 무장 부분에서 교체할 수 있도록 또 만들어주는 각종 무장들이 구성됩니다. 포신도 존재를 하고 어뢰 발사대도 또 구성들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앞쪽 부분에 있는 작은 포대 부분을 변경해 줌으로써 무장 교체를 할 수 있도록 또 구성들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또 포신의 커버 부분이 별도 파츠로 또 구성들이 되어 있는데요. 측면에 보시면 이 위에 달려있는 빨간색으로 지금 현재 씌워져 있는 커버 부분을 회색과 이제 검은색 컬러로 바꿔줄 수 있는 이 커버가 또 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것이 왜 들어있느냐, 제품 설명에도 언급했다시피 이 비스마르크 카이의 간이 또 개장을 위해서 츠바이와 드라이 개장 형태를 재현하기 위해서 교체하는 방식으로 파츠를 사용할 수 있도록 추가 구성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이제 포대 부분에 이 포신 부분을 좀 바꿔줄 수가 있는 구성으로 또 되어 있고요. 자, 이 짜잘한 이 고리 같은 파츠들은 무엇인가? 비스마르크 소체 부분의 팔뚝 쪽에는 이제 완장 같은 느낌으로 차여져 있는 부분인데요. 요것이 또 색깔이 또 다르게 해가지고 또 구성들이 되어 있습니다. 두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파츠가 이제 팔 사이즈 이 느낌에 맞춰서 약간 이제 구부러져 있는 형태와 이제 빳빳하게 통짜로 되어 있는 형태 두 가지 형태를 이제 골라서 쓸 수 있게끔 해가지고 총 8개의 파츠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문양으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두 종류의 문양으로서 구성들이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착용하고 있는 건 이제 빨강색 완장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 교체할 수 있는 파츠로는 회색으로서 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역시 드라이 츠바이의 이제 개장 형태를 만들 때 교체하는 것으로 연출하는 구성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각종 포즈 재현을 위한 교체용 팔과 다리 파츠가 따로 있습니다. 구부러진 손과 팔짱을 낄 때 쓰는 팔 파츠들, 그리고 별도의 액션 등을 위한 교체용 손 파츠, 그리고 다리 파츠까지 해서 교체용 팔과 다리 파츠들 추가 구성들이 되어 있고, 자, 그리고 넨도로이드 오리지널 사양이라고 하는 검은 고양이 파츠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왜 들어있는 건지 좀 도무지 예상이 되지는 않는데, 일단 공식 사진에도 나와 있는 고양이 모습으로 보일 수가 있겠고요. 베이스에다 끼워서 쓸 수 있도록 베이스 조인트가 또 따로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조형미가 상당히 멋지거나 이러한 요소는 없지만 일단 넨도로이드 오리지널 요소로서 검은색의 이제 고양이가 또 부속되어 있고요. 정확한 사용 예가 확인이 되지 않았지만 아무래도 공식 사진에서 봤었던 이제 손에 들고 있는 무장인 것 같습니다. 근데 단순한 기관총이나 뭐 이러한 총기류하고는 또 좀 다른 느낌으로 되어 있는 무장 옵션이 또 추가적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베이스 조인트에다가 연결해 가지고 베이스에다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이 함재기로 추정이 됩니다. 비행기 미니 사이즈로 장식할 수 있는 비행기 파츠도 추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도 조절을 할 수 있게 베이스 파츠가 되어 있기 때문에 높이나 방향 여러 가지를 세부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좀 작기 때문에 분실이나 이런 것들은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자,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인 베이스 3 곱하기 3 사이즈가 아니라 그보다 조금 더 큰 4 곱하기 4 사이즈를 하고 있습니다. 베이스 자체가 아무래도 넨도로이드 소체 플러스 이 등에 짊어지고 있는 짐의 이 장비 부분까지 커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큰 사이즈의 베이스 파츠를 사용하고 있고요. 베이스 조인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원래 보통 넨도로이드 파츠가 고정이 되는 부분에는 이제 이 등의 장비가 고정이 되고, 베이스에 연결되는 부분은 이 등의 장비 부분에 별도 조인트를 통해서 고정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좀 크다 보니까 가운데쯤에 있는 요 부분에다가 끼우게 될 경우에는 이 피규어 소체 부분이 이 베이스를 벗어나는 이러한 형태에 가까워지는 것이 좀 보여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다가 약간 사선으로 해서 끼워두고 있습니다만, 확실히 구조상 여러모로 베이스가 4 곱하기 4 사이즈로 상당히 좀 크게 되어 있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베이스 위에서 활용을 하기에는 좀 사이즈가 좀 애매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그러한 형태로 되어 있네요. 이것 외에도 이제 별도의 베이스 조인트가 따로 있기 때문에 등에 장비를 짊어지고 있지 않을 경우엔 지금 현재 장비를 끼우고 있는 등 쪽 조인트에다가 해당 베이스 파츠를 끼워서 소체만 또 전시할 수 있도록 구성들이 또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빼서 보게 되면은 등 쪽 조인트를 통해서 보통 이제 넨도로이드 같은 경우에 허리 쪽에다가 베이스가 연결되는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이제 장비가 연결이 돼서 고정되는 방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공식 포즈 따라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포즈를 일단 박스 패키지에 있는 걸 활용해서 좀 참고를 해서 바꿔볼 생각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품의 특성상 이 비스마르크 카이 해당 모습에서만 포즈를 하는 게 아니라 제품의 기믹적으로 츠바이 드라이 모습까지 재현할 수 있다. 파츠들도 부속들이 되어 있고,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것을 재현할 때에는 이 포신의 커버 부분과 무장, 그리고 이 팔뚝의 완장 부분까지 세부적인 것들을 다소 변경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좀 손이 많이 가는 상품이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한번 차근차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해볼 포즈는, 솔직히 이게 츠바이와 드라이 구분을 저는 잘 못하겠거든요. 해당 시리즈의 팬이 아니다 보니까. 가볍게 경례하고는 좀 다른 것 같고요. 손에 무장을 들고 있고 포즈를 잡고 있는 해당 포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버를 다 바꿔야 되고 무장도 아래쪽인 것 같죠? 해당 무장을 또 변경해 줘야 되고 손에 또 무장도 지어줘야 되고 손이 좀 많이 가는 구성이긴 한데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략 이러한 느낌으로 따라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포즈와 비교한다 그러면 각도라든지 세부적인 조정이 더 필요하긴 하겠지만 대략 느낌으로서 이러한 형태로 따라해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확실히 좀 까다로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파츠 교환을 많이 해줘야 된다라는 게 많이 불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비스마르크 이 드라이 츠바이로 개장한 형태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기존 소체에서 간단하게 팔 정도만 바꿔주고 포즈 정도로만 잡아주면 크게 어려울 것이 없지만 세부적인 무장 구성의 차이를 또 만들어줘야 되다 보니까 이것들까지 적용하다 보면 상당히 좀 손이 많이 가는 포즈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생각보다 무장 부분에 있어서 손에 들고 있는 무기 같은 경우엔 고정 기믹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손 형태에 맞춰서 우겨넣는 것에 가깝다 보니까 좀 많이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베이스 같은 경우엔 4 곱하기 4 사이즈가 아니라 널찍하게 5 곱하기 5로 만들었어야 좀 더 전시하기가 편했을 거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게 되네요. 피규어 소체 부분, 넨도로이드 소체랑 무장 부분과 베이스 연결해야 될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고정하는 부분도 상당히 불편하고 여러 가지로 좀 많이 까다롭게 느껴지는 제품이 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해볼 포즈는 검은 고양이를 옆에 두고 팔짱을 끼고 있는 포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팔짱 낀 팔 파츠랑 표정, 그리고 포대 같은 경우에는 미니 이제 어뢰 부분이었던 걸 다시 포대로 바꾸어 주기만 하면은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한번 최대한 비슷하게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략 이러한 느낌으로 따라해 봤습니다. 포즈의 각도라든지 세부 조정이 필요하기는 합니다만 최대한 비슷하게 따라해 보려고 했고요. 한 가지 주의할 포인트라고 한다면 팔짱 낀 포즈를 할 경우에 가슴 부분에 있는 요 작은 파츠 부분을 제거를 해줘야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양팔을 이제 꼬고 있는 요 포즈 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몸쪽에 좀 밀착이 돼야 되다 보니까 해당 파츠를 제거해야 팔이 완전하게 이제 팔짱을 끼고 있는 모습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별도의 이제 무장 부분에서 세부적인 또 변화를 또 줘야 되는 구성이기 때문에 본인이 그냥 적당히 따라하기만 한다고 하면은 무장 구성이나 이걸 신경 안 써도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일단 공식 포즈에 나와 있는 느낌을 최대한 비슷하게 가보도록 했기 때문에 무장 부분에 이러한 변경까지 따라갔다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해볼 포즈는 아무래도 이제 선두에서 지휘할 때 딱 포즈인 느낌이 좀 많이 들긴 하는데요. 가장 다시 디폴트로 돌아오는 느낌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빨간색 포대 커버부터 시작을 해서 기본적으로 다시 원상복구를 해주고 포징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자, 요것도 사실상 커버부터 시작해서 싹 다 바꿔야 되기 때문에 손이 좀 많이 갈 것 같습니다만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따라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공식 사진에는 이제 각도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한쪽 눈이 살짝 가려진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아마 저거는 모자를 좀 앞으로 좀 씌운 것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실제로 그렇게 해보려고 그랬더니 모자가 고정이 잘 안 돼서 정상적으로 씌워놓고 해보기는 했습니다만 느낌으로는 이러한 느낌으로 따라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형태 때마다 여러 가지 장비에 대한 교체, 특히나 이 커버 부분을 일일이 바꿔줘야 되는 게 좀 약간 번거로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고정성, 무장들에 대한 고정 부분이라든지 등짐과 베이스에 대한 고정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포즈를 잡는 데 있어서 좀 불편한 요소가 좀 많이 있다라는 점, 더욱이 몇 번이고 말씀드리지만 베이스가 5 곱하기 5 사이즈로 좀 더 크게 나왔어야지 좀 더 자유롭고 편하게 포징이나 이런 것들을 해볼 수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구조라는 걸 다시금 또 느끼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넨도로이드로 발매가 된 비스마르크 카이 제품 살펴봤습니다. 이 디자인 형태상 같은 스케일이나 비율이라도 볼륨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칸코레 시리즈죠. 소체는 다른 넨도로이드와 같은 사이즈이나 등에 짊어지고 있는 장비로 인해 큰 볼륨감을 자랑하는 상품입니다. 각종 이펙트까지 구성 자체는 상당히 풍성한 편이고 다른 버전의 개장 모습도 연출 가능하다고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 디자인의 변화폭이 적어서 해당 시리즈의 팬이 아닌 이상 감흥이 크게 오지 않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각종 이펙트 구성이라든지 세부적인 포인트별로 이렇게 재현할 수 있도록 세세한 옵션 파츠를 구성했다라는 점 자체로서는 상당히 눈여겨볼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베이스를 일반 제품보다 큰 4곱하기 4 사이즈를 취하고 있기는 하지만 제품의 형태 특성상 약간 베이스가 좀 약간 작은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 대각선으로 활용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하게 되면은 충분히 제품 위에 다 올라갈 수 있는 구조이기는 한데, 좀 더 편하도록 할 수 있게 한다면은 4 곱하기 4 사이즈가 아니라 5 곱하기 5 사이즈 정도는 돼야 좀 더 자유롭고 편하게 베이스를 활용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게 되네요. 역시나 칸코레 시리즈다운 큰 볼륨감을 자랑하는 상품으로서 옵션 파츠가 상당히 많고 작은 게 많기 때문에 분실 위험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한 것들은 좀 주의할 필요성이 있어 보이네요. 다시 한번 리뷰를 부탁해주신 나느냐 슈퍼체스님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해당 제품은 다시 안전하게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도 위탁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나가고 있는 이메일 주소로 문의 메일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확인 후에 답장을 보내드리도록 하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준비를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